우리가 꼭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현재분사와 과거분사입니다. 분사란 형용사의 기능을 가지는 동사의 부정형이라고 합니다. 말이 너무 어렵습니다. 영어에서 분사는 형용사로 쓰이는 경우와 동사로 쓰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동사 뒤에 ing를 붙인 것을 현재 분사라 하며 능동, 진행의 의미를 갖는다고 합니다. 동사 뒤에 ed를 붙인 것은 과거 분사라 하며 수동, 완료의 의미를 갖는다고 합니다. 다음 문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Tom is walking outside. 이 문장은 1형식의 문장일까요? 아니면 2형식의 문장일까요? 이 문장은 1형식의 문장입니다.
에?
어? 비동사 is가 나와 있는데 2형식 아닌가요? 여기서 is는 auxiliary verb로 조동사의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walking이 현재 분사의 형태이지만 main verb, 본동사가 됩니다. 즉, 현재 분사가 동사로 쓰이는 경우입니다. 한국말로는 똑같이 조동사로 해석이 되지만 auxiliary verb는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will, can, may 등의 조동사 modal verb와 구별됩니다.